Hey hey 브레드 이발소.
이발의 달인.
세탁의 달인 꽈배기 씨. 그의 손을 거치면 걸레도 수건이 된다. 최고의 달인들만 소개하는 직업의 달인. 다음 주도 기대해주세요.
우와, 초코, 저 아저씨 봐. 정말 대단하지 않아?
잘하니까 방송에 나왔겠지.
저런 거 다 짜고 치는 거야. 진짜 달인은 방송 같은 거 관심 없다고, 나처럼.
우리 이발소도 직업의 달인에 나오면 좋을 텐데. 어?
킁, 킁.
어서 오세요.
푸.
어이.
브레드 사장님 되시죠?
누구쇼?
이런 사람입니다.
아싸 노래방 한 시간 무료 쿠폰?
야, 이게 왜... 직업의 달인 보신 적 있으시죠? 제가 바로 그 프로그램 피디입니다. 킁킁.
직업의 달인 피디! 우와, 직업의 달인 피디님이세요?
네?
대박! 저 완전 팬이에요!
에, 고맙다.
그나저나 머리는 어떻게 해드릴까요?
아니, 제가 머리하러 온 게 아니고요. 사장님 이발 실력이 훌륭하다 해서 출연 섭외하러 왔습니다.
출연은 무슨, 난 방송 관심 없수다.
에? 에?
피디님, 꽈배기 아저씨 장사 엄청 잘 되죠? 직업의 달인에 나온 가게들 전부 대박 났다면서요?
그래, 방송 출연 후에 장사가 너무 잘 돼서 얼마 전에 건물을 샀지 뭐야.
어,
꽈배기 뿐인 줄 알아? 삼십칠 회에 나온 정비소 도너츠, 구십이 회에 나온 피아노학원 원장 치즈 스틱. 지금 다들 건물주야.
헐?
난 다른 이발소나 찾아봐야겠다.
어...
캉!
그래서 촬영은 언제 하면 됩니까?
카메라 여기! 그리고 저기! 빨리빨리 움직이라고! 여러분, 최대한 자연스럽게 평소 하던 대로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laughs>
아, 근데 뭔가 밋밋해. 화끈한 게 있어야 되는데. 이발소 오픈한 지 얼마나 됐죠?
이발소요? 얼마나 됐더라?
오늘로 정확히 삼천칠백오십이 일 됐어요.
아니, 이렇게 의미 있는 날을 그냥 보내려 했단 말이에요. 이발소 오픈 삼천칠백오십 일 기념으로 오십 퍼센트 할인 이벤트 진행하죠.
에?
시청자는 이런 이벤트에 약하다고요. 사장님, 건물 올리셔야죠.
오늘은 브레드 이발소의 아주 특별한 기념일. 이발소 오픈한 지 삼천칠백오십이 일 되는 날. 그래서 준비했다. 파격적인 반값 할인 이벤트.
저희 이발소 손님들을 위해 매일 특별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아니야, 아니야, 이게 아니야. 캉! 느낌을 팍팍 주란 말이에요.
자연스럽게 한 건데 어떻게 뿌리라는 거요?
자연스럽지만 드라마틱하게. 몰라요? 나 참, 캉, 캉.
오늘도 브레드 이발소 안에는 예술에 가까운 이발쇼가 펼쳐진다.
매번 새로운 기술을 연마하며 이발을 예술로 승화시키는 브레드. 손님들은 그의 퍼포먼스를 보기 위해 오늘도 이발소를 찾는다는데,
사장님, 괜찮으세요?
컷! 아주 좋아. 이제 그림 좀 나오네. 자, 다음 갑시다. 컷! 컷! 아니, 일을 그렇게 엣지 없이 하면 방송을 어떻게 하라는 거야? 캉캉.
원래 하던 대로 하라셔서.
아휴, 하나부터 열까지 내가 다 가르쳐줘야 하겠어.
이발 재료 하나도 평범하게 옮기지 않는 브레드이발소. 고객에게 보는 즐거움까지 선사한다.
아주 자연스럽고 엣지했어요. 킁킁.
저놈의 킁킁이 저게 다 얼마친데?
자, 자, 분발합시다. 이 방송이 대박 나야 브레드 사장님이 건물을 세우죠.
음. 여기요.
컷! 컷! 아니, 요즘 누가 그렇게 평범하게 영수증을 주나? 인증샷 남기고 싶게 만드는 그런 액션 없어?
아, 뭔 소리 하는 거예요?
쿵쿵. 아, 답답하네. 방송이잖아, 방송! 영수증 한 장에도 동양의 청초한 미가 느껴지게. 그게 그렇게 안 돼!
손님, 영수증이 필요하십니까?
네.
잠시 기다려주시지요. 영수증에서도 느껴지는 동양의 미, 사소한 것 하나하나 신경 쓰는 브레드이발소.
어. 어. 어.
소녀, 손님을 다시 만날 날을 기억하며 이렇게 정표를 드려옵니다.
아, 아니, 뭐 이렇게까지.
카! 아하, 아주 좋았어. 내가 원하던 그림이 딱 나왔어. 킁킁.
어,
브레드 이발소에 놀러 오세요.
브레드 이발소에 놀러 오세요.
자, 촬영 다 끝났습니다. 그림 아주 자연스럽게 잘 나왔어요.
아, 죽는 줄 알았네.
으이, 영수증이 웬 붓글씨?
저놈의 킁킁이. 아이고, 아이고.
아, 시작해요, 사장님.
브레드 이발소에는 아주 특별한 개 한 마리가 산다. 바로 소시지.
으아?
손님에게 색다른 기쁨을 선사하는 귀염둥이. 소시지는 브레드 이발소의 마스코트.
아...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왜 소시지만 주구장창 나오는 거예요?
아, 그거요? 국장님이 소시지가 너무 귀엽다고 소시지 특집으로 가자고 했어요. 사장님은 나중에 기회 되면 다시 찍으러 갈게요.
뭐라고? 이놈의 킁킁이! 가만두지 않을 거야!
우리 소시지 화면빨 진짜 잘 받는구나. 아이고 이뻐.
그러게.
윌크 이야기.
음, 음, 음,
우와,
음, 음. 오, 오.
저 화려한 손놀림 역시 사장님이야.
음,
으아.
음.
우와.
음. 오, 음, 이 그윽한 향기.
아, 홍차를 마시는 모습도 어쩜 저리 멋있으실까?
얜 또 왜 이래?
음, 수건은 팍팍 털어서 널어야지.
어?
이렇게 하란 말이야.
우와.
네?
빛나는 땀방울 좀 봐. 어쩜 저렇게 멋있지?
윌크, 넌 사장님이 진짜 멋있어?
음, 완전!
어? 아니, 저 못생긴 식빵이 어디가 멋있다는 거야?
음.
왜냐면 사장님은 나의 은인이시거든.
어? 은인?
실은 말이지, 난 태어날 때부터 다른 우유들과는 달랐어.
음.
선생님, 우리 아이는 머리에 M이 아니라 W가 있어요. 괜찮은 건가요?
글쎄요, 이런 경우는 저도 처음이라 아무래도 현대의학 기술로는 고치기 힘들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여보, 울지 마. <laughs> 야, 윌크, 머리 좀 구경시켜줘.
너는 머리에 M이 아니라 W가 있다며?
모자 좀 벗어봐. W를 가린다고 M이 되냐?
그러게 말이야. <laughs> 아니야, 나도 너희들처럼 머리에 M이 있다고.
에? 그럼 모자를 벗어보라고.
어?
어?
<laughs> 정말 M이 거꾸로 뒤집혔어.
소문이 사실이었잖아. 윌크는 M이 거꾸로 뒤집혔대요.
윌크는 M이 거꾸로 뒤집혔대요.
밀크가 아니라 윌크래요.
밀크가 아니라 윌크래요. 아니야, 나도 윌크가 아니라 밀크라고. <laughs>
베이커리 타운의 평화는 우리가 지킨다. 도넛 레인저. 어린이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고객의 외모 컴플렉스를 해소해주는 이발소가 있어 화제입니다. 이곳의 이발사 브레드 씨는 어떤 빵이든 원하는 모습으로 예쁘게 꾸며줘 손님들에게 인기가 많다고 하는데요. 이발소를 방문한 손님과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어떤 이유로 이곳을 찾으신 거죠?
탈모 때문에 고민이었는데 이발사님이 멋지게 꾸며주셨어요. 브레드이발소 최고예요.
변신이 필요한 당신, 브레드 이발소를 찾아가세요.
어, 브레드 이발소?
음, 음,
안녕하세요.
음, 음.
아저씨가 이발사 브레드 맞죠? 저 티비에서 봤어요. 무슨 머리든 다 해주신다면서요.
아, 아, 맞는데 무슨 일이냐?
이발사님, 제 머리도 이발해줄 수 있나요?
에? 햄이 거꾸로 돼 있잖아.
네, 저는 태어날 때부터 윌크로 태어났대요. 의사 선생님도 이건 못 고친다고 했지만 이발사님은 하실 수 있죠?
아, 미안하지만 우리 이발소는 우유 손님은 받지 않는단다. 게다가 영업시간도 지났고.
이발사님! 다들 제 더블유를 보고 이상하대요.
아, 어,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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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친구들도 절 매일 놀린다고요. 이발사님이 아니면 아무도 고칠 수 없어요.
아, 알았으니까 내려와.
<laughs>
머리에 W를 M으로 바꿔주면 된다고? 에휴, 한번 해보지 뭐.
우와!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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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자, 이거면 됐지?
우와! 역시 천재 이발사! 아, 아니네.
뭐야? 음, 이걸 어떡한담? 아하. 음.
어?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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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 끝났다.
우와! 진짜 감쪽 같아요. 이제 반창고 안 붙이고 다닐 수 있겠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어? 으아! 내, 내 밀크가.
아이,
결국 천재 이발사님도 못 바꿔주는 거였어. 난 평생 윌크로 살아야 하나 봐.
꼬마야, 다른 방법을 찾아보자.
<laughs>
응? 이름이 윌크라고 했던가? 너는 이곳에 왜 많은 빵들이 찾아오는지 알고 있니?
왜, 왜요?
바로 특별해지기 위해서란다. 모든 빵들은 저마다 특별한 매력을 갖고 싶어 하지. 그래서 우리 이발소를 찾아와서 머리를 꾸미는 거란다. 그런 면에서 윌크, 넌 정말 행운아야.
제가요? 어,
생각해봐. 다른 우유들은 모두 똑같이 밀크라고 인쇄돼 있잖아. 오직 너만이 윌크인 거야.
나만이 윌크?
그, 그렇군요. 저는 이상한 게 아니라 특별한 거였어요. 이발사님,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아, 뭘.
오늘 정말 감사했습니다.
그래, 잘 가렴. 아휴, 힘들었어. 이제 슬슬 퇴근해볼까?
이발사님, 제가 이발비가 없어서 그런데 이거 받으세요.
어? 엥?
제가 정말 정말 아끼는 거예요.
응?
그럼 안녕히 계세요. <laughs>
음. 음?
그 후로 난 윌크란 이름으로 당당하게 살게 됐어. 브레드 사장님 때문에 내 삶이 바뀌었다고.
그냥 사장님이 빨리 퇴근하고 싶어서 대충 둘러댄 것 같은데.
어? 에? 그럴 리 없어. 사장님은 그때 진심이었다고.
사장님, 윌크에게 진짜 그런 말을 하셨어요?
무슨 말?
오직 너만이 윌크인 거야.
무슨 멍청한 소리야? 응.
거봐.
에?
음. 음. 응? 음. 음.
카망베르 치즈.
이게 확 그냥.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야, 너 좀 사나 보다. 이거 사우스페이스 아니야?
좀 벗어봐. 불쌍한 형 좀 도와주라.
하, 그 더러운 손이 지금 얼마나 위험한 짓을 하고 있는지 모르나 보군.
뭐? 더, 더러운?
이 점퍼를 벗는 순간 후회하게 될걸?
어이구, 어이구, 그랬죠요? 이거 다리가 후들거리네. 어?
이 치즈 녀석이 상했나? 야, 너 겁을 상실했냐?
안 돼! 어? 아, 얘들아, 그러면 안 돼!
에?
어, 약한 빵을 괴롭히는 건 정말 나쁜 짓이야.
어?
부모님이 아시면 얼마나 속상하겠니?
이건 또 어디서 굴러온 유제품이야?
으아, 폭력은 나쁘다고! 어? 이게 어떻게 된 일? 지독해. 어, 됐구나.
형, 괜찮아요? 형!
음... 여긴 어디지? 어?
음.
꼬마야, 괜찮니? 다치진 않았어?
지금 누가 누굴 걱정해? 비실비실 약골 주제에 왜 남의 일에 끼어들어가지고.
휴, 아무데도 다치지 않았구나. 다행이야. 안녕, 내 이름은 윌크라고 해. 넌 이름이 뭐니?
까망베르 치즈.
까망베르? 호, 혹시 그 꼬린내 심하기로 유명한...
꼬린내? 그래! 내 몸에서 꼬린내 난다! 꼬린내 나는데 못해준 거 있어?
어...
<laughs> 얘들아, 같이 놀자!
자, 오늘 새로 전학 온 까망베르 치즈예요. 치즈랑 짝꿍하고 싶은 빵은 손 들어볼까요? 어?
<laughs> 치즈야, 너 정말 힘들었겠구나. 내가 뭐 도와줄 거 없을까?
뭐야! 자기 앞가림도 못하는 주제에 그런 싸구려 동정심 따윈 필요 없다!
어. 아, 그래, 브레드 사장님이라면 내 문제를 해결해 주실 거야.
뭐, 브레드?
사장님은 베이커리 타운 최고의 이발사셔.
어,
내 몸의 꼬린내도 없애주실 수 있을 거야.
세상에 그런 빵이 있을 리가 없잖아. 어.
아니야, 사장님은 정말 뛰어나시다고.
아,
한 번만 같이 가보자.
아, 야, 이거 안 나, 이거 놓으라고!
음, 음, 그러니까 꼬린내를 없애달라.
네, 사장님이라면 할 수 있으시죠?
까망베르 치즈라 쉽지 않겠는걸.
봐봐, 이 아저씨도 별 수 없을 거라 했지?
에, 무엇이?
우리 가문의 꼬린내는 워낙 고약해서 의사들도 포기했다고.
킁킁.
어, 아,
음, 이 정도 꼬린내는 코털이 간지러운 수준이군. 난 훨씬 지독한 냄새도 해결했다고. 일식집의 낫또라고 들어봤겠지?
삼 대 꼬린내 가문 중 하나인 낫또?
그래, 그 낫또도 내가 꼬린내를 없애줬지. 조금만 늦었어도 일식집 초밥들은 낫또 꼬린내에 모조리 썩었을 거야.
낫또보다 우리 까망베르 가문 꼬린내가 백 배는 심하다고.
하, 이것까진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 중국집의 취두부라면 자네도 인정하겠지.
그 냄새 대마왕?
한때 중국집에선 취두부 때문에 생명의 흔적을 찾아볼 수 없었지. 하지만 내가 취두부의 냄새를 없앤 후론 중국집엔 다시 평화가 찾아왔어.
우와, 그렇게 해서 사장님이 세계를 구하신 거군요.
뭐 그렇다고 볼 수 있지. 일단 그 점퍼부터 벗어볼까?
꿀꺽.
사, 사장님, 사장님.
먼저 가게. 난 이미 틀렸.
사장님! 거봐, 이럴 줄 알았어. 아무도 날 고칠 수 없다고.
사장님, 오랜만이에요.
이게 무슨 냄새지?
무슨 일 있어요? 왜 이렇게 꺼린내가 나요?
어, 이렇게 고약한 냄새는 처음이야. 어? 이 꼬마 혹시 치즈 아니야?
뭐?
어머머머, 치즈라고?
어?
맞잖아. 까망베르 가문의 아이 같은데. 그렇다면 혹시...
그렇다면 혹시... 어? 치, 치즈야. 어떡하지? 치즈가 또 상처받을 텐데. 으... 네, 죄송해요. 속이 안 좋아서.
어, 손님들 앞에서 뭐 하는 거예요?
제가 점심을 잘못 먹었는지 속이 안 좋네요. 아니, 그런데 방귀 냄새라기엔 너무 고약한데?
그래, 혼자 낀 방귀 냄새가 아닌 것 같아. 아무래도.
으, 이걸 어쩌지? 응?
아, 아까 먹은 고구마가 상했나? 나도 왜 이렇게 방귀가 나오지?
어, 뭐야, 초코도 방귀 낀 거였어?
생리현상인데 어쩌라고요? 응?
아,
아이고 배야, 아이고.
죄송해요. 자꾸 왜 방귀가 나오지?
아이고, 배가 부글부글 끓네. 오.
고구마가 문제라도.
어? 어?
오호.
어, 어쩐지 냄새가 독하다 했더니 셋이서 낀 거였어요. 오늘은 다들 속이 안 좋으니 다음에 올게요.
나 참, 뭐 이런 이발소가 다 있담.
어, 다음에는 고구마 먹지 마세요. 죄송합니다.
다음에 오시면 멋지게 해드리죠.
날, 날 위해 일부러.
치즈야, 미안해. 냄새 없애준다 하고 도움이 못 됐네. 하지만 다음번엔 꼭!
히어로.
뭐?
윌크 형은 내 히어로야. 나도 언젠가 형처럼 멋진 유제품이 될 거야.
어?
<laughs>
어, 어, 그래, 잘 가. 히어로? 그게 뭐지? 영어인가? 브레드의 이발교실.
안녕하세요. 브레드 이발교실의 브레드입니다. 오늘은 팝스타 컵케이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디스코 스타일의 컵케이크를 만들어 볼까요? 상쾌한 민트크림을 먼저 뿌려주세요. 귀여운 앞머리 만드는 것도 잊으시면 안 돼요. 민트크림은 역시 초콜릿이죠. 이렇게 초콜릿 주변에 민트크림을 뿌리고 머리 위에 올려놓습니다. 팝스타에게 필수인 마이크를 씌우고 새콤달콤 앵두로 포인트를 줄게요. ip사귀로 마무리하면 음, 마지막으로 슈가 파우더를 뿌려줍니다. 핫! 자, 완성입니다.
너무 멋져요. 당장 무대에 서고 싶어요.
뭘 이 정도 가지고. <laughs> 이번엔 캔디팝 스타일을 만들어 볼까요? 생크림과 딸기크림을 빙빙 돌리면서 뿌려주세요. 자, 맛있는 아이스크림 모양이 됐죠?
우와!
크림 위에 반짝반짝 별사탕을 뿌린 뒤에 마지막으로 알사탕을 얹어줍니다. 하트 안경으로 느낌을 살려주면 더 좋겠죠?
우와!
자, 완성입니다.
우와, 너무 멋져요. 그럼 추던 춤이나 계속 출까?
아, 아,
그래, 스타일도 받쳐주고 말이야.
아,
Oh yeah.
아니, 아니, 이발비 계산 좀.
어, 아저씨 뭐해요?
아, 저기 저기, 아, 이발비를 좀.
춤추는 거 안 보여요? 저기요, 저 아저씨 좀 치워줄래요?
에? 에이? 아니, 이게 무슨 짓이야? 여긴 내 이발소라고!